여러분, 오늘 10월 15일 정부가 역대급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한마디로 폭탄 선언이었는데요. 앞으로 서울에서 집 살 생각 있으면 무조건 들어와서 살아라. 그리고 대출도 거의 안 해주겠다. 바로 이겁니다. 단순히 집값이 오르는 걸 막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번 대책은 우리가 집을 사고 팔고 또 전세나 월세로 살아가는 방식 자체를 완전히 뒤흔들 수 있는 강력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엄청난 규제가 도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당장 우리 같은 서민들의 전월세 살이에 어떤 직격탄을 날리게 될지 쉽고 정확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대책의 가장 강력한 두 가지 무기부터 알아보죠. 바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와 대출 규제입니다. 첫 번째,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거래 허락 받고 하세요 구역입니다. 정부는 서울 25개구 전체와 경기도에 잘 나가는 12개 지역을 이 구역으로 싹 다 묶어버렸습니다. 이게 왜 무섭냐면요. 이 지역에서 집을 사려면 구청에 가서 허락을 받아야 하는데 가장 중요한 허락 조건이 바로 2년 실거주입니다. 네, 맞습니다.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갭 투자가 이제 서울에서는 원천적으로 불가능해진 겁니다. 투기 목적으로 집 사는 길을 그냥 막아버린 거죠. 두 번째는 더 현실적입니다. 바로 대출의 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앞으로 규제 지역에서 집을 살 때 집값이 15억이 넘어가면 대출 한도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만약 25억이 넘는 아파트를 산다? 그럼 대출이 딱 2억까지만 나옵니다. 나머지 23억은 전부 현금으로 마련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정부가 돈줄을 꽉 잠가서 현금 부자 아니면 서울에서 집 살 생각 하지 마라 라고 선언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나는 집 살 것도 아닌데 무슨 상관이야 하실 수 있습니다. 천만에요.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이 모든 규제 나비 효과가 우리 전월세 세입자들에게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아프게 다가올 겁니다. 왜 그런지 아주 간단한 원리로 설명해 드릴게요. 시장에는 공급과 수요가 있죠. 먼저 전세 공급이 확 줄어듭니다. 아까 갭 투자가 막혔다고 했죠. 그동안 갭 투자자들이 집을 사서 내놓았던 전세 물량이 시장에서 사라지는 겁니다. 또 집 가진 사람들도 대출이 막혀서 다른 집으로 이사가기 어려워지니까 그냥 전세 내놓았던 자기 집에 직접 들어와 살려고 하겠죠. 결국 시장에 나올 전세 매물 자체가 시자 마르게 됩니다. 반대로 전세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대출이 막혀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접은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전부 전세 시장에 그대로 머물거나 새로 진입하게 됩니다. 여러분, 결론이 보이시나요? 살 수 있는 전셋집은 줄어드는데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넘쳐난다. 어떻게 될까요? 네, 바로 전세 대란입니다. 지금보다 훨씬 심각한 전세 품귀 현상과 가격 급등이 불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셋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그나마도 매물이 없으면 사람들은 어디로 갈까요? 어쩔 수 없이 월세나 반전세로 밀려나게 됩니다. 이건 바로 전세의 월세화를 급격히 앞당기는 신호탄입니다. 전세 수요가 월세로 옮겨붙으면서 월세 가격 역시 동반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말 암울한 예측이지만 앞으로는 소득의 상당 부분을 주거비로 지출하며 살아가는 이른바 월세 난민이 사회적인 문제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월세를 감당하지 못해 점점 더 외곽으로, 더 열악한 환경으로 밀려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정부의 10월 15일 부동산 대책은 투기를 잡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줬지만 그 칼날의 이면에는 선량한 전월세 세입자들의 눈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매매 시장의 안정이라는 목표가 오히려 임대차 시장의 불안을 증폭시켜 서민의 주거 사다리를 걷어차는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심히 우려됩니다. 매매 시장의 규제만이 아니고 현실적인 전월세 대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